여수 순천 10.19 사건은 모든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단독정부 수립에 반하여 봉기한 제주 4.3 사건 진압을 위해 여수주둔 14연대에 내려진 진압 명령에 일부 세력이 출동을 반대하였고 봉기군이 되어 여수와 순천을 점령한 그날, 이승만 정부는 이를 반란으로 규정하고 진압작전을 펼쳐 여수 순천을 탈환한 뒤 곡성, 보성, 구례, 지리산 등 인근 지역으로 흩어진 봉기군을 소탕하기 시작합니다. 계엄령 선포 후 이어진 부역 혐의자 색출 과정에서는 여순 사건에서 살아남은 자들이 손가락 총으로 지목하면 증거도 재판도 없이 심증만으로 즉결 처형하는 등 민간인에 대한 무차별적인 학살을 자행합니다. 여순 사건으로 위기감을 느낀 정부는 제주도에도 계엄령을 선포했고 초토화 작전은 제주 4.3 사건의 가장 참혹한 민간인 학살이 되었습니다. 한국전쟁 직후 전국의 형무소에 수감된 이들과 국민보도연맹에 가입한 민간인들이 학살되었고 계엄령 선포로 시작해 이어지는 일련의 과정은 국가폭력의 모델이 되어 현대사에 깊숙이 남아있습니다. 죽음의 이유도 과정도 결과도 말해주는 사람도 물어볼 데도 없이 기나긴 고통과 침묵만 이어지던 시간의 끝. 2021년 6월 29일 여순사건 특별법이 통과되어 치유와 화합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수 순천 10.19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고 피해자와 유가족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해 여순사건 피해자 신고 접수를 진행 중이고 별도의 신고 절차 없이 희생자로 인정하는 개정과 재산상 피해 보상, 특별 및 직권 재심, 유족의 생활지원금 지급, 신고기한 철폐 및 국가보상책무 등의 개정을 통해 국가폭력에 의한 피해자들의 억울함을 듣고 잊히지 않도록 역사의 기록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아직 진행 중인 역사, 여수 순천 10.19. 서로를 향한 날선 손가락질을 멈춘 그 자리에 다시 써내려간 역사로 사랑과 용서를 채울 수 있기를. 그리하여 진정한 치유와 화합을 맞이하는 대한민국을 기대합니다.